드디어 마이크로소프트의 To Do가 아웃룩으로 들어왔습니다. Tech 커뮤니티에 이렇게 To Do가 들어온다라는 내용이 발표가 되었는데요. 아마 여러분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아웃룩에 To Do가 제공됩니다 라고 보여지면서 이렇게 To Do가 바로 앱으로 추가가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에서 별도로 To Do 앱을 쓰거나 스토어에서 To Do 앱 설치해서 쓰셨을 텐데요. 이제 아웃룩에서 쉽고 빠르게 To Do 앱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왼쪽 To Do 앱 추가된 것으로 가보게 되면 작업이 쭉 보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등록해 놓은 다양한 To Do가 보여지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날짜별로 확인을 하실 수도 있고요. 위쪽에 할 일 목록으로 보게 되면 할 일과 관련하여 여러분들이 범주로 지정해 놓은 것들을 To Do 형태로 볼 수가 있게 되고, 일반 목록으로 보게 되면 제목과 기한으로 해서 일반 목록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활성으로 체크를 하게 되면 아직 완료하지 않은 To Do들이 보여지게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 아웃룩에 작업으로 연동이 되던 To Do가 아예 아웃룩의 To Do 앱으로 추가가 됐으니까요. 지금 여러분의 아웃룩 살펴보시고 To Do를 조금 더 편리하고 빠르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